시편 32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마스길입니다. 마스길 앞에 가로 1이 있어서 아래를 보면 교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마스길은 교훈이라는 뜻입니다. 시편에 마스길은 전부 13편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시편 32편이 첫 번째 마스길입니다. 또 시편에는 회개시가 7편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회개시가 오늘 32편과 더불어 51편입니다. 따라서 오늘 시편 32편은 회개의 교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절을 보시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여기 허물로 번역된 히브리어 페소아는 약점이라든지 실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반역, 변절 이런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하가 임금을 몰아내기 위해서 반란을 일으키는 것, 그것을 페소아, 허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바로 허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죄의 헬라어 하마르티아는 과녁에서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과녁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내가 거짓말하는 것, 내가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 내가 다른 사람 욕하는 것, 그것이 죄가 아니고 죄는 말씀의 과녁에서 벗어난 것이 죄라는 거예요. 내 삶 속에 내가 죄로 인식하고 있는 것들은 죄의 결과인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과녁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이고, 그로 인해서 내 삶 속에 구체적으로 표현되는 것이 범죄인데, 그것은 드러날 수도 있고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과녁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올림픽이나 아시아 게임에서 보면 양궁이 있는데, 양궁은 우리나라 효자 종목입니다. 우리나라 양궁 실력은 세계 최고입니다. 그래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우리나라 국가대표로 선발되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난 2024년 파리 올림픽에서 여자 양궁에서는 10연패라고 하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남자 양궁도 3회 연속 올림픽 우승이라고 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양궁은 세계 최강인데 그 양궁을 볼 때마다 저는 이 죄라고 하는 헬라어 하마르티아가 떠오르요. 과녁에서 벗어난다고 하는 것. 활을 쏘는데 어떤 때는 10점의 점수판을 맞힐 때가 있는가 하면 어떤 때는 그 과녁판에서 벗어날 때도 있습니다. 특히 예선전 같은 게임을 보면 이 화살이 10점 표지판에 정확하게 맞았는데 점수로 인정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왜 그러겠습니까? 내 과녁판에 안 쏘고 상대 과녁판에 쏜 거예요. 긴장하거나 아니면 바람의 방향을 제대로 계산하지 않으면 내 과녁판에 맞는 게 아니라 상대 과녁판에 맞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 점수 인정받겠습니까? 인정 못 받는 것이죠. 내 과녁판에 정확하게 맞아야 인정이 되는 겁니다. 지난 월요일에 밤 11시 40분에 청주에서 50대 여성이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화살이 날라왔습니다. 그래서 그 화살이 그 여성 바로 2m 앞에 꽂혔어요. 나중에 CCTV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20대 젊은이 둘이 그 밤에 화살을 쏜 겁니다. 그래서 그 여성 앞으로 화살이 날아가서 꽂힌 거죠. 이 20대 청년들은 자신들이 쏜 화살이 그처럼 위험하게 날아가리라고 생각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잘못된 과녁으로 인해서 큰 생명의 위험을 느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과녁에서 벗어나는 것이 이처럼 엄청난 죄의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출세하는 것을 하나님의 복으로 오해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에게 복을 받기를 원하는데 그 하나님에게 복 받는 게 뭔가 내가 세상에서 출세하고 잘 되는 것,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꼭 그렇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의 과녁에서 벗어나면 설사 내가 이 세상에서 잘 된다 한들 그것은 죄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늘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제대로 조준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야 됩니다. 지난 시간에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의 비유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아무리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진다 한들, 내가 원하는 때에 응답받는다 한들 그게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은 내 욕망일 수 있기 때문에 내 욕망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가 이루어지는 것과는 별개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의 과녁에 제대로 조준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3절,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다윗은 자신이 지은 죄를 자복하지 않고 입을 다물었을 때 종일 신음함으로 그 결과 뼈가 쇠하고 그 진액이 마치 여름에 마른 나무처럼 말라버렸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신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자신의 범죄로 인한 고통의 결과라고 하는 사실을 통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5절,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내 허물을 자복하였더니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다윗의 위대함은 나단 선지자가 그의 잘못을 지적했을 때 자신의 죄를 그 즉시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계속 숨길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들춘 후에는 그 나단 선지자에게 벌을 주거나 심지어는 그의 목숨을 빼앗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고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 죄의 인정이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복받는 사람이 되게 했습니다. 반면에 자신이 지은 죄를 숨겼다가 멸망의 길로 걸어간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아간이고 사울왕이고 또 가룟 유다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죄를 계속 숨기다가 결국 제 길로 가서 멸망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입니다. 6절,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이 말씀 앞에도 가로 2가 있는데 아래를 보면 죄를 깨달은 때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를 깨달은 때에, 그때가 바로 주님을 만날 만한 때라는 거예요.
내가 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이 바로 주님을 만나는 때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다윗은 그 아이가 많이 아픈 것을 보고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일주일 만에 그 아이가 죽었습니다. 그때 죄책감과 고통은 홍수가 범람한 것과 같은 큰 아픔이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불러주셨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다윗은 자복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죄를 깨달았을 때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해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9절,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말이나 노새는 말을 잘 듣지 않는 고집스러운 짐승이기 때문에 재갈이나 굴레를 씌워서 다루어야 하는 것처럼 완고한 사람, 그들은 바로 이와 같은 짐승과 같다는 것입니다. 완고한 짐승에게는 주인의 매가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회개할 줄 모르는 완고한 죄인들도 그와 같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가장 어리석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부리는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인간이 애굽의 바로왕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끝까지 고집을 부리다가 10가지 재앙을 다 받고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자신이 풀어주고도 군대를 동원해 뒤쫓아갔다가 홍해 바다에 다 수장되는 그런 어리석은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또 한 사람이 요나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다가 풍랑에 바다에 던져져서 큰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이나 갇혀 지내야 되는 고통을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니느웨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은 무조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고집을 부린다고 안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은 무조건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에 내 생각과 내 뜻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10절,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악인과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 그리고 슬픔과 인자하심이 지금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다윗의 경험에서 나왔습니다. 즉, 회개하기 전에는 슬픔과 고통이 찾아왔지만 그러나 회개한 후에는 인자와 사랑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인생, 그 사람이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는 것이죠. 만약에 다윗의 생애에서 밧세바 사건이 없었다면 어떠했겠습니까? 그렇다면 성경에서 다윗만큼이나 거룩한 삶을 산 사람, 천사와 같은 삶을 산 사람이 없다고 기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인정하셨습니다. 열왕기상 15장 5절입니다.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다윗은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인생인지를 알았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긍휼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구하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상한 심령이라는 사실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과녁 삼아야 되고 그 과녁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 때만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의 과녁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사람의 허물과 죄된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한때 다윗이 종일 신음하여 뼈가 다 닳아 없어지는 것 같고 몸에 있는 진액이 다 빠져서 가뭄에 말라 비틀어진 풀잎과 같을지라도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매달림으로 자신의 허물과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은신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 뵙고 환난에서 보호받고 구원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혹 우리의 삶에 다윗과 같은 허물과 실수가 있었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한평생 겸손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그런 일이 없었다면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신실함, 우리의 지혜 때문이 아니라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심하게 인도해 오셨음을 고백하는 바른 믿음의 소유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오직 주님만 바라봄으로 우리가 사는 24시간이 삶으로 쓰는 시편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로 살아가는 한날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